뭔가
사은품 챙겨주는 것 같은 느낌이네.
네, 팬미팅 현장에서 시즌권 구매하신 분들 중
5명을 추첨해 드리는
업그레이드 휠라 박스.
휠라 박스! 예!
네, 여기 모자와 가방, 여기에 제가 사인을 한 티셔츠, 제 아크릴 피규어, 저의 손편지가 같이 담길 예정입니다. 짠. 이성현 님입니다.
박영남 씨입니다.
다영님입니다. 약간 L 해주고 D H.
아, 근데 이게 완전 좋지 않아요?
코코에서 우승한 기념 티셔츠입니다. 맨날 집에서 개가지고.
옷 파는 데서 이렇게 접는데.
가방입니다. 휠라 모자이고요.
가방, 그리고 모자.
평상시에도 쓰고 다니시기 괜찮으실 것 같은 모자, 집 앞에 약간 마트 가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그만 미니백.
사은품 챙겨주는 것 같은 느낌이네.
나 글씨 못 쓰는데? No. 글씨 좀 배우려고. 효주가 저보다 더 잘 쓰던데.
저 글씨 진짜 못 쓰는데.
긴장하지 마.
오케이. 네 줄이면 충분하지.
아, 힘들다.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항상 응원해 주시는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상황이 사실 많이 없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많이 적었습니다.
피규어 어떠십니까?
네.
아크릴 피규어 어때요?
좋습니다.
넣어주시고 박스까지 달아주시고 그것까지 같이.
아, 이거 사인이 바뀌었군. 아, 다르구나.
이게 불빛이 안 들어오네요. 핸드폰을 시키면은 고이고이 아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으시면 버리시지 않을까 바로. <laughs>
이제 이성현님께 전달드리겠습니다. 받으세요.
윤지은님께,
김세현님께,
박영남께
석장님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받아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받아주면 돼요.
감사합니다.
포장해 준 거예요. 한선수 선수가 준 거예요.
한선수 갖고 싶었는데.
진짜요? 네.
오빠 이거 주세요. 오, 멋있다. 챔피언.
맞아요. 이야. 한선수 선수가 직접 써준 거예요.
우와. 혹시 읽어줄 수 있어요?
예.
네, 떨려요. 안녕하세요, 한선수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뜻깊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우와!
사인티예요, 사인티.
대박.
대박. 정말 한 3시간도 안 되는 상품이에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이번 시즌 기대할게요.
리틀 점보스예요, 설마?
네.
오.
지금 손 흔들어 주세요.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어서.
아, 귀여워. 오.
그 한번 읽어주실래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봤는데. <laughs> 김수님, 저는 대한항공 점보스 배구단 임동현입니다.
네. 네.
저희 팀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즌 그 힘을 받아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인천 사람이어가지고 대한항공을 좀 오랫동안 봤는데 맨날 시즌권 샀다가 안 샀다가 이걸 반복해가지고 이번엔 좀 더 자주 가려고 시즌권 구매하겠습니다.
네. 네. 자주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저 홈경기 두 번인가 빼고 다 가요.
아, 진짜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점보스를 응원해주신다면 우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이번 시즌도 대한항공 점보스 화이팅!
이거는 승석 선수 아크릴 등신대고요.
승석 선수가 직접 써준 편지도 들어있네요. 현장에 오셔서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곽승석. 경기장 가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익이 찍냐?
그런 것 같아요.
뭘 찍어? 야, 사진이 띨빵이 나왔는데?
코치님 저 다 띨빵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진 띨빵이 나왔어.
이거 작년 거예요.
아, 그래?
네, 올해 거 아니에요. 작년 거예요. 이번에는 좀 이제 좀 엣지 있게 나왔죠.
아, 지금 좀 늙었네. 그때보다.
이거 보정해서 그래요.
어?
보정해서.
하지 말라 그래. 너무 애기 같아, 이거는.
저 원래 애기같이 생겼어요.
뭔데?
이거 그 커버 그 있잖아요. 그 네,
진짜 찍는 거예요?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잠깐만 말을 지금 우리 내용을?
네. 이런 게 이제 유튜브 각이라고.
진짜요? 대구에서도 시즌권을.
네, 지금 대전이랑 대구가 있어요.